샬롬. 지금부터 11월 둘째 주 샬롬나라 유치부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 아멘. 교회 가면, 교회 가면 만날 수 있어요. 교회 오면, 교회 오면 반갑게 인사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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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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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교회 가면, 교회 가면 만날 수 있어요. 교회 오면, 교회 오면 반갑게 인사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친구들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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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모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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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어렵고 힘들어 그만두고 싶을 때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세요. 능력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힘을 내요, 일어나요, 하나님의 꿈. 어렵고 힘들어 그만두고 싶을 때 믿음의 눈 들어 주님 바라보세요. 능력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니 힘을 내요, 일어나요, 하나님의 꿈. 힘을 내요, 일어나요, 하나님의 꿈.
들어주세요. 삐뽀삐뽀 희망이 필요해요. 삐뽀삐뽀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힘차게 부르면, 하나님 소리쳐 부르면, 하나님 더 크게 부르면 하나님 들어주세요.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아빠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마음과 두 손 모아 기도해요. 나의 하나님, 날 만나주세요. 하나님 이름 높여 찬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예배해요, 하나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영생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긍휼한 마음을 가진 제자 이야기예요. 예수께서 무리를 명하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7개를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나누어 주게 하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나누어 주더라. 마가복음 8장 6절 말씀. 웅성웅성 시끌시끌 많은 사람들이 모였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요. 저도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을 고쳐주셨다면서요? 맞아요. 죽었던 야이로의 딸도 살리셨대요. 배고픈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대요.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어요. 예수님이 오셔서 사람들 앞에 앉으셨어요. 예수님은 고개를 들어 사람들을 바라보셨어요. 아야, 아야, 몸이 아픈 사람. 에구, 에구, 마음이 아픈 사람. 어휴, 어휴, 멀리서 온 사람도 있었어요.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힘들까? 예수님은 마음이 아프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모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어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라보시며 하나님 나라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쫑긋쫑긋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예수님 감사해요. 말씀을 들으니 희망이 생겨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는 시간이 정말 즐거웠어요. 1일, 2일, 3일. 사람들은 점점 배가 고팠어요. 지치고 힘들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의 모습을 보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이 나와 함께한 지 3일이 지났구나. 배고픈 채로 집으로 가면 쓰러질지 모르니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야겠다. 제자들은 대답했어요. 예수님, 이곳은 광야예요. 여기서 어떻게 먹을 것을 구할 수 있겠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제자들은 여기저기서 먹을 것을 찾아보았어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대답했어요. 예수님, 여기 빵 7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을 모여 앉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빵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누어 주어라. 또 예수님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누어 주어라. 제자들이 빵과 물고기를 나눠주기 시작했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와, 예수님 감사해요. 배가 불러요. 이제 힘이 나요. 사람들이 모두 배부르게 먹었는데도 남은 빵과 물고기가 7바구니나 되었어요. 힘을 얻은 사람들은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갔어요. 예수님과 제자들도 함께 기뻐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셨어요. 긍휼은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사랑하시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긍휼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고 불쌍히 여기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세요. 그래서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며 사랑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